아주 은근하게 아주 헷갈리게 미묘하게 내 신경을 건드리는 거. 거기서 나는 분명히 딱 촉이 오죠. 지금 나 돌려 까는 거다. 중요한 거는 내가 나를 지켜야 돼요. 자아가 강도가 있어야 돼요. 쌤 맞으면 기분 나빠요. 기분 나쁘면은 나 기분 나빴어. 지금 제가 한 저 말 때문에 나 기분 나빠. 인정해야 돼요. 근데 주장을 못하는 이유는 얼어붙어서예요. 근데 얼어붙는 거는 그때만 얼어붙은 게 아니라 지금까지 내가 이런 상황에서는 얼어붙었어요. 근데 왜 얼어붙냐면요. 얼어붙는다는 거는 실제로 감정이 프리징 된 거라고 해요. 감정이 딱 멈춘 거예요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? 자기 맘대로 하면 돼요. 그건 자기 스타일이에요. 열받으면 뭐라고 하든가, 말이 되면 유머로 돌려까기를 하든가, 아니면 좀 인상을 쓰든가. 물론 바람직하진 않아도 최소한 다음번에 어퍼컷을 맞진 않죠. 근데 많은 분들이 어떻게 그때 반격하나요? 에만 집중해요. 아주 단순하게. 근데 그 반격의 방법은 사람마다 성향, 스타일, 뭐 잘하는 것, 무기들이 다 있기 때문에 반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반격 모드를 정확하게 인식하는 거, 내 감정에 집중해서 정확하게 파악하는 거가 중요한 거예요.